정경심을 내보내주게 된 게 일단은 부부를 동시에 구속시키는 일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재판부에서도 생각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더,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조국 밑에서 일했던 특감반장이었던 이인걸이라고 있죠. 이인걸이 오늘 대폭로를 법정에서 했습니다. 이건 재판에서, 재판 과정에서 판사 앞에서 얘기한 거기 때문에 그야말로 주워 담을 수 없는 대폭로입니다. 낙장 불입. 이제 조국은 감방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조국 밑에서 일했던 이인걸이 대폭로를 했습니다. 오늘 조국이요, 오전에 했던 재판이 유재수 감찰 무마건이었습니다. 조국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검찰은 유재수에 대한 감찰이 중단됐다고 하지만 중단이 아니라 종료된 것이다. 특감반은 강제권이 없는 곳으로 법률상 허용된 감찰을 더 할 수가 없었다라고 민정수석이었던 조국이 주장을 했는데요. 그런데 막상 특감반장이었던 이인걸이 백팔십 도 다른 얘기를 했습니다. 유재수 감찰은 중단이 아닌 종료라는 조국의 의견에 반대를 하고 나섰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이인걸 전 특감반장은요, 오늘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일 부 김미리 부장판사의 심리로 열린 조국의 첫 공판의 증인으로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유재수에 대한 감찰이 통상적인 조치 없이 중단됐다. 종료라고 얘기한 조국의 얘기와 달라지죠. 통상적인 주, 조치 없이 중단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인걸은 이천십칠 년 말 유재수에 대한 감찰을 벌였고요. 그 내용을 박형철 전 반부패 비서관을 통해서 당시 민정수석이던 조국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유재수가 조사에 응하지 않고 병가를 냈다는 사실을 박형철 비서관에게 또 보고를 했습니다. 유재수가 당시에 잠적했다라는 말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랬더니 박형철이 조국한테 보고를 하고 보고를 하러 들어와서 들은 얘기를 합니다. 조국이 잠깐 홀드하고 있으란다. 홀드라는 말은 이제 잡아두고 진행하지 말고 있으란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유재수가 사표를 낸다고 하더라. 이 정도로 정리하기로 위에서 얘기가 됐다니 우리도 감찰을 진행할 필요가 없다라고 박형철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허.
그러니까 위에서 얘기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감찰반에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위에서, 여기서 얘기하는 위에서는 박형철도 위에서라고 얘기했으니까 조국, 조국 혼자 결정했겠어요? 조국과 조국의 위에서 결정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조국의 위는 딱 누구라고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정도로 정리하기로 위해서 얘기했다고 하니까 우리도 할 필요 없다? 이거, 이게 바로 직권남용 아닙니까?
이게 문재인까지
그,
중단시킨 게 맞지.
조사해야 되는 거야.
중단시킨 거지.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이거 보면 문재인까지 조사를 해야 되는
예.
지금 조국 위에 사람은요, 명령 체계 위에 사람은 임종석, 그리고 문재인,
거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 사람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윗선에서 얘기된 것은 이 얘기대로 한다면 박형철도 모르는, 비서관급도 모르는 수준이니까 수석 이상급이니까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들게 하죠.
그렇죠.
그랬더니 검찰이 다시 질문합니다. 위에서 이야기됐다라는 말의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이인걸이 수석님이 결정한 것으로 기억한다라고 일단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조국이 결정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말을 생각하면 이건 좀 맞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박형철이 조국이 결정했다 그러면은 조국 민정수석이라고 찍어서 얘기했겠지 위에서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음.
다만 일단 이인걸 입장에서도 적절한 선에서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것만 보면은 어, 꼬리 자르기를 조국으로 하나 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면은 검찰이 딱 이렇게 얘기해요. 당시까지 확인된 비위 내용만 봐도 감찰을 계속 진행해서 결론을 내리지 않고 사표만 받고 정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아니 사표 받고 끝낼 거다라고 할 수준이 아니지 않냐라고 검찰이 얘기해요.
심각했다는 거죠.
이인걸이, 이인걸도 검찰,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심전심이죠. 그렇게 볼 수 있다라고 긍정을 합니다. 판사 앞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사표 받았다고 감찰 중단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이인걸도 본인이 특감반장이었는데 인정을 한 겁니다.
아, 저, 저거는 부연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심각하네.
왜냐면은 저 상황을 이제 까먹으셨을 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재수가 당시에 굉장히 많이 그때 돈, 선물이라던가 뇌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뭐 골프 이용권 이런 건 기본이고 외제차 그리고 심지어 오피스텔까지 받았다는 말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 업체들로부터 향응을 받았고요. 또 이 사람이 금융위의 그 정책국장? 금융, 금융정책국장인가요? 그 높은 자리에 자리하면서 굉장히 그 여러 가지 금융적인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봐주고 했던 의혹까지도 나왔던 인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청와대 특감반에서 이 사람을 감찰한 과정에서 이거 검찰 수사 의뢰해야 된다. 우리가 이거 해가지고 저 사람 단순 징계를 끝난 게 아니라 검찰에 사건 넘겨가지고 아예 법적 조치까지 취해야 된다라고 정해져 있는, 이미 그 내부에서 감찰을 맡았던 사람들은 이거 검찰로 가야겠네 하고 있었던 건데 갑자기 그동안 지시 잘 내리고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야 그만해 라고 했던 사안인 거고요. 지금 이인걸 전 특감반장 역시도 아니 검찰이 말하잖아요. 아니 그게 사표선에서 끝난 게 아니었잖아. 그거 심각한 문제였잖아 라고 말하니까 그렇게 볼 수 있다라고 말하잖아요. 왜? 이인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인걸도 그 특감반원 위에 있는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위에 박형철, 그 위에 조국 이렇게 있던 건데 이인걸 당시 특감반장이 이거를 끝내는 과정에서 욕을 하면서 항의를 했다더라 그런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인걸 입장에서도 당시에 유재수 감찰이 무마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게 다 드러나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인걸 입장에서는 아쉬울 게 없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이래가지고 감찰하자고 했잖아. 결국 이 사단 난 거 아니야? 뭐 이런 마음으로 지금 이번에 재판에서 발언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심각한 사안이에요. 예, 또 있어요?
이인걸, 예, 이인걸이 얘기했어요.
와.
특감반이 감찰을 종결할 때는, 그러니까 조국 얘기대로 감찰이 종결됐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늘 조치 의견을 넣은 최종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합니다. 근데 유재수 건에 대해서는요, 최종 보고서를 작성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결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아,
중단이 맞다는 거죠. 그러면서 심지어 올해 초에, 작년 초죠. 업무 보고 때 유재수의 사례는 실적에서 누락을 했다는 거예요.
아예 없던 걸로 해버렸네요.
그러니까 예, 보통 업무 보고 때 하면요, 우리 놀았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이것도 했고요, 저것도 했고요, 다 쓸 거 아니에요.
뭐,
근데 업무 보고 때도 유재수 사례는 아예 쓰지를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감찰을 무마를 시킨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속인 거지.
그래서 이인걸이 이렇게 얘기해요. 홀드된 상태에서 사표를 받는 것으로 정리한다니 그렇게 중단된 것, 조치를 한 게 없으니 실적에도 넣을 수가 없었다 하니까요. 그냥 안 한 거나 똑같은 일이 돼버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단 지시 없이 정상적으로 감찰이 진행됐다면 관계기관 통보나 수사 의뢰 등 조치가 있었을 것이다. 당연히 수사 의뢰를 해야 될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당시 이렇게 감찰이 중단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것이라 나는 우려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걱정되죠.
되죠.
감찰이 무마가 되는데 당연히 담당자였던 이인걸 같은 경우는 걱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다시 또 물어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조국이 국회 운영위에서 유재수 건의 경우 비위첩보 자체가 근거가 약하고 비위첩보와 관련 없는 사적 문제가 나와서 답을 드리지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백원우 비서관에게 금융위 통지를 지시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이인걸이 사실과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대답을 한 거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근거가 약한 것이라 볼 수도 없고 사적인 부분을 우리가 감찰한 것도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사실상 그 조국이 이천십팔 년에 위증한 것도 지금 나타나는 거죠.
아, 백 퍼센트 깜빵 가는 거예요, 이건.
운영위에서 위증한 거 아니에요. 이 얘기도 이인걸이 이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서 자기가 유재수를 감찰하는 과정에서 심리적인 압박도 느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경득과 밥을 먹었대요.
음.
천경득 총무행정관과 밥을 먹었는데 그때 천경득이 유재수를 살려야 된다면서 핀잔을 주듯이 자기한테 얘기해서 나는 기분이 좋지 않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 검사 출신이 얼마나 참 자존심 상했겠습니까? 천경득 정도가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그런데 이런 압박이 들어오니까 사건을 덮으려는 시도를 막고자 해서 박형철의 지시로 조국에게 올릴 중간 보고서에 확인된 의혹을 모두 담았다는 거예요. 보통 보시면은 나중에 면피를 하기 위해서 뭔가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종 보고서는 아니지만은 중간 보고서에 모든 의혹을 나름대로 다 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에서 별것 아닌데 왜 시끄럽게 하느냐는 분위기가 있어서 그냥 넘어갈 사안이 아니니 중대 사안임을 정확하게 수석님께 알리자는 생각에 박형철이 세게 쓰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 이인걸 특감반장 둘은 이거 이렇게 넘어가면 큰일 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네. 큰일 난다.
왜냐?
알고 있었던 거지.
박형철도 검사 출신이고 이인걸도 검사, 검, 검사 출신이니 자기네가 그동안 검사 시절에 있었던 걸 생각해 본다면 이거 큰일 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중간 보고서에 이 정도는 다 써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감찰 이듬해에는 유재수를 감찰한 특감반원에 대해서 음해성 투서가 들어오거나 해당 특감반원을 특감반에서 빼라는 압력이 있다는 얘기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감반에 압력이 엄청 들어왔죠. 이, 이 시기가 사실 따지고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저기 우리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김태우 수사관 말씀, 예.
김태우 수사관 뭐 이런 사람들 얘기, 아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특감반이 해체될 때 이거 정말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이례적으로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야간에 특감반에 나타나서 컴퓨터를 수거하고 출력물을 폐기했다는 거예요.
와, 저건 심각한데요.
정말 충격적인 거예요. 왜? 공직기강 비서관실은 옆에 부서 아니겠습니까?
음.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담당하는 게 특별 특감반인데 그 옆에 있는, 나중에 보면은 이 당시는 아니지만 나중에 최강욱이 공직기강 비서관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공직기강 비서관이 옆 부서에서 와서 컴퓨터를 수거하고 출력물을 폐기해버렸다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심각하게 직권남용, 뭐 국정농단 이런 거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은 청와대 특감반은 굉장히 독립적인 지위에서 역할을 원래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각 기관에서 비위가 첩보가 되면은 입수되면 거기에 대해서 공명정대하게 조사를 하고 문제가 없으면은 넘어가겠지만은 만약 문제 있다면은 징계 내지 심할 경우에 검찰에 사건을 송치시키는 등등 그런 조치를 청와대 차원에서 중심 있게 하자. 그리고 청와대 내에 혹시 또 관련된 문제가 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도 또 공명정대하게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또 청와대 특감반의 일이거든요. 근데 청와대 특감반이 조사하고 또 나름대로 역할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부서에서 와가지고 자료를 가져갔다? 이거는 애초에 말이 안 되고 있을 수도 있어서도 안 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인걸이 못을 박아버립니다. 유재수의 자료를 폐기하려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어.
와,
이건 굳이 할 얘기가 아니거든요.
심각한데.
예, 이 얘기는 굳이 재판장에서 본인도 검사 출신이잖아요. 재판 많이 해본 사람이거든요. 나중에 변호사도 했죠. 김앤장에서 변호사도 했어요, 이인걸이. 근데 이 얘기는 덧붙이는 건 뭐냐면요. 명확하게 이 사건이 감찰이 중단된 것이다. 여러분들 기억을 조금 돌려보시면요. 처음에 조국이 이인걸이 자기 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정경심 변호사가 처음에는 이인걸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열네 명의 매머드 변호인단이었을 때 이인걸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럼 이인걸 같은 경우는 정경심 건이나 조국 건은 같이 가는 거니까 정경심을 보호해줬다. 그럼 끝까지 지금도 조국을 보호해줘야 될 텐데 이인걸은 선택을 한 겁니다. 진실의 편에 서기로.
음. 아, 훌륭한 거야.
어, 인걸이네.
예.
자, 이건 말이죠. 그래도 뭐냐, 바로 윤석열 총장이 굳건하게 지금 버티고 있다는 거. 예, 이게 참 대단합니다. 이 상황이 됐는데도 윤석열 총장이 지금 굳건하게 버티면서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바로 윤석열이 지금 지시하고 윤석열이 지금 전체적으로 조율해서 지금 조사가 되고 있고 재판에 들어간 상황이잖아요. 아, 윤석열 총장이 좀 여러분들 어, 앞으로도 힘을 좀 낼 수 있게 성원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로 좀 힘든 상황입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이 거꾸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아주 아주 위험에 빠진 상황인데, 그래도 윤석열 총장 그리고 우리 애국 세력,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공병호 소장님이 또 열심히 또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또, 어, 지금, 어, 민경욱 의원이 또 열심히 지금 찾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 많이 좀 성원해 주세요. 신의 한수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공병호 소장 측과 좀 계속 좀 연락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걸 잘 파헤칠 것인지, 또 우리 애국 세력들과 또 어떻게 하면 부정선거, 또 이번에 그 조국 사태 어떻게 하면 이게 광화문의 힘으로 갈 수 있을 건지 늘 연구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사건 이제는 조국이 깜빵 간다, 이게 너무나 분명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황이 안 보내면 이거 국민이 폭동 일으켜야죠.
이 내용만 보면은 당연히 가야 되는데 그 준비를 정경심을 풀어주는 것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음.
왜냐면 지금 좌파 세력들, 특히 이번에 문재인이 백팔십 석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자들이 다시 조국 수호대를 구성했을 때 정경, 근데 저자들도 참 생각이 짧았던 거예요. 정경심을 지금 풀어주라고 막 사람들 모여서 난리를 쳤잖아요. 정경심 풀어주면은 이제 재판부에서도 자유스럽게 그래? 부부가 동시에 안 넣는다라는 관례 이번에는 그러면은 적용이 안 되네. 그럼 조국 넣어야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먼저 핸드폰 화면에서 유튜브 어플에 들어가 주세요. 돋보기 마크를 누르시고 신의 한수를 치고 들어가 주세요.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